알림톡은 정보성 메시지이며 진료 예약이나 환자에게 제공하고 싶은 내용을 메시지로 보낼 수 있습니다. 최대 1000자까지 넣을 수 있어서 많은 내용을 보낼 수 있고 기존 문자 메시지보다 저렴하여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기존의 병원 방문 환자들에게 대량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. 템플릿이 등록되어 있고 전화번호만 있다면 발송 가능합니다. 알림톡 서비스를 요약하면 기존의 고객에게 알림톡 단체 발송이 가능하고 특정 고객에게 알림톡 발송도 가능합니다. 알림톡은 카카오에서 템플릿 심사 후에 등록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SMS, LMS보다 저렴합니다. 친구톡은 광고성 메시지이며 채널 친구 상태이어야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. 이미지와 쿠폰 등 다양한 정보를 보낼 수 있고 장문 및 멀티미디어 메시지보다 저렴해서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특히 카카올리는 가입 환자들에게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. 3일 전 가입 및 문의한 환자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등 타겟 메시지를 제공합니다. 친구톡 서비스를 요약하면 광고성 메시지를 채널 친구들에게 발송하므로 이벤트나 홍보성으로 사용합니다. 회원마다 각각 다른 메시지를 보낼 수 있고 발송 시간과 조건을 정해 자동으로 발송하는 메시지입니다. 비용 또한 LMS, MMS보다 저렴합니다. 카카올리는 메시지의 성공률과 오픈율을 제공합니다. 성공률은 회원 중 채널 친구 회원의 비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미도착은 채널 차단 회원의 비율로 이해하시면 됩니다. 오픈율은 메시지 안에 있는 버튼의 클릭을 가지고 계산합니다. 메시지 버튼을 클릭하여 실제 홈페이지 방문한 회원 숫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병의원 간편가입 서비스가 필요하다면 검색창에 카카올리 병의원을 검색하세요.